본인들 뭐 주먹 쓸 줄 알아요? 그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타자 두드리면서.
안녕하십니까.
아,
안녕하십니까. 로드에프씨의 희망 간판 김태인입니다. <laughs>
와,
와.
어쩌다가 간판이 되셨죠?
맞잖아요. 어, 앞뒤가 다르시네. 카메라 on off가 다르신데 카톡 보여드려요? <laughs>
지금 훈련은 어떻게 잘 하고 있어요?
예, 훈련 진행하고 있고 아무래도 체급을 올려서 처음 도전하는 거다 보니까 원래 제 체급의 몸놀림은 좀 안 나와서 그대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좀 많이 적응하고 훈련하고 있습니다.
음. 지금 원래는 라이트 헤비면 구십삼.
네네.
지금은 몇 킬로예요?
지금 제가 아침에 쟀을 때 백오 킬로그램 정도.
많이 느리겠구나, 평상시보다는.
스피드는 그래도 일반 선수보다 훨씬 빠르더라고요. 네, 이상입니다.
그 예전에 뭐 정성욱 기자님이랑 인터뷰할 때 뭐 일본 짜장면이랑 절대 안 싸우겠다.
<laughs> 네. 네네. 음.
명현만이면 몰라도 일본 짜장면이랑 절대 안 싸우겠다 했는데 짜장면이랑 싸우게 됐네요.
네. 명현만 선배님 같이 이렇게 이름 있거나 되게 리스펙 하시는 분들은 오는 도전 얼마든지 받는데 아까 저기 이상한 일본 짜장면 같은 애들이 언급하는 거는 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근데 당연하죠. 왜냐면 그때는 그 첫 경기였을 거예요. 첫 경기 때 갑자기 와가지고 그러니까 당연히 그때는 안 싸우는 거였는데 뭐 지금은 이게 잘하니까 다이세이가 지가 올라왔으니까 명분이 되니까 해야죠.
타이세이가 김태인 선수보다 프로 전적이 많지 않나요?
네. 그렇죠. 프로 전적이 많죠, 저보다. 어쩌라고요.
무서워서 말을 못하겠네.
<laughs> 이제 제가 사 전 만에 챔피언이 됐잖아요. 이번에 챔피언 두 개 타이틀 따면 또 오 전 만에 챔피언 두 개를 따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로드에프씨에도 있고 타단체에도 있고 이십 전, 삼십 전 뛰어도 챔피언 벨트 못 가진 사람이 많아요. 그런 거는 그만큼 본인이 경기력이 안 나오는 거고 저는 그만큼 경기력으로 증명했고 사람들이 보고 싶게 하니까 그냥 남들이 삼, 사십 전 할 때 사 전 만에 올라갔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 대표적인 선수 누가 있죠, 로드에프씨에?
김태인이요.
아니 아니. 이십 전 삼십 전 뛰어도 챔피언 벨트 근처도 못 간 사람 누가 있어요?
많죠? 뭐 아시잖아요. 지금 자료만 해도 딱 나와 있는데.
실명 한번 걸어주시죠.
그만하세요. <laughs>
근데 우리 김태인 선수는 공백기가 좀 있었잖아요.
네. 그렇죠.
왜 사람들이 왜 김태인 선수 경기 안 시키냐 막 했을 때 그때 막 어깨에도 부상 당하고 그렇죠, 수술했잖아요.
네. 어깨는 수술을 했고요. 뭐 발목, 무릎 뭐 다 터지고 그랬었습니다. 회사 측에서는 오퍼를 안 준 적도 없고, 그다음에 제가 뭐 일부러 거절한 적도 없고, 그냥 타이밍이, 네.
그쵸, 부상이었으니까.
그 타이밍이 겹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
대부분 그 댓글 보면 김태인 선수 와 몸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원래 김태인 선수 아마추어 때는 칠십칠 정도 됐잖아요.
음. 그렇죠. 이 비하인드가 또 있긴 한데 군대를 전역하고 처음에 이제 로드FC 꿈을 안고 전역한 다음 날 바로 서울로 올라와서 집을 구해서 운동을 했는데 그때는 압구정짐이었습니다.
예. 그때 팀이 어디였어요? 음.
압구정짐이었고 그때는 제가 라이트급을 한번 가보고 싶어서 미친 듯이 뺐어요.
군대 전역하고 몸무게 몇이었어요?
구십 좀 안 됐던 것 같습니다.
몇이 안 되고.
예, 그때는 그 로드FC 라이트급이 제일 핫했거든요. 그래서 핫한 체급으로 가고 싶다 해서 살을 좀 뺐는데 그 아마추어 대회 때도 막 당일 개최인데 저 막 십 킬로그램 빼고 이랬어요. 미친 짓이었죠.
당연히 텐데.
그래서 자주 다쳤던 걸 수도 있습니다.
음, 그때 이천십육 년도에 김상욱 선수랑 센트럴에서 한번 붙은 걸로.
네. 김상욱 선수, 네네.
예.
지금 다른 단체 챔피언 하고 계시나?
예.
그때 아마추어 때 웰터급으로 제가 네, 뺐었습니다. 그때 이제 당일 계체인데 정확하게 그때 저희 팀원들 알거든요. 십일 킬로그램를 빼가지고 탈수 증상이 와서 기절할 뻔했습니다. 통과하고 한 세 시간, 네 시간 있다 경기한 것 같아요. 김포에서. 그때 이제 막 김상욱 선수가 압구정짐 선수들을 한 세 명, 세 명인가 네 명 이겼었어요.
예.
전부 다 막 잘한다 잘한다 했었는데 이제 그때 만나게 된 거죠, 저랑.
결과 어떻게 됐습니까?
뭐 그때는 아마추어인데 그래도 뭐 한 이십 초 안 걸렸던 것 같아요.
일 라운드 이십 초도 안 걸리고.
네.
그리고 어느 순간 왜 체급 올린 거예요? 칠십칠까지 했다가 아마추어에서.
제 고등학교 때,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원래 한 백 킬로그램 정도가 나갔어요. 체급을 올린 게 아니라 그 엠엠에이를 잘 모를 때 빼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다 해서 뺐다가 원래 체급으로 돌아온 겁니다. 그래서 이것도 데뷔전도 그렇고 거의 다 그냥 라이트 헤비급으로 시합했습니다.
그때 압구정짐은 권아솔 선수 라이트급 챔피언이었고 또 그죠.
네네. 그때 아솔이 형 전성기였어요. 그때 지금은 뭐 그냥 뭐 퇴물이죠.
지금은 어떤가요?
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십팔 년도 이제 연말 대회 때 김지훈 선수랑 이제 데뷔를 하잖아요.
네네.
김태인 선수 아직도 얘기하지만 본인들의 본인 경기 중에 최악의 경기였다고 하거든요.
뭐 옛날에 복싱할 때나 MMA 아마추어 무대 통틀어서 제가 제일 못했던 최악의 경기였어요.
네. 본인이 생각하기에. 네, 그죠.
네, 그렇죠. 상대 선수가 약했다는 건 아니고 김지훈 선수가 제가 생각 이상으로 엄청 셌거든요.
그죠, 그죠. 네.
그걸 떠나서 그냥 제가 엄청 흥분해서 막 그때 기사로 보시면 막 이십 초 안에 죽이겠다. 그래서 근데 흥분해서 이제 저는 때렸다고 생각했는데 주먹이 여기 있더라고요. 음, 엄청 느리고 엄청 네.
음. 데뷔전 하면 어때요?
네.
딱 들-, 올라가면.
선수마다 틀리긴 하는데 데뷔하기 전에 아 이제 아마 아마추어 선수들이 그럴 거예요.
네.
그때 당시에는 내가 막 프로가 되면 노래 이딴 거 안 들어요. 근데 아마추어 때는 이제 운동 끝나고 지하철 타고 집에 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아 난 이 노래를 들으면서 등장할 거야 하는 상상들이 있거든요. 그때 프로 데뷔할 때 이제 그때 막 그 상상이 이제 이루어진다 막 긴장하고 했다가 네, 올라가서는 네, 근데 한 이 전 삼 전까지는 좀 올라가면 화가 난 것 같아요. 성격이 이제 죽인다고 생각하니까 상대방을 케이지에 올라가서 이제 마주보는 순간 화나 있었어요, 저는. 그래서 흥분을 많이 했죠.
원래 원래 화가 많잖아요, 좀.
저요?
네.
그렇죠.
아, 나 몇 마디 안 하는데
<laughs> 저희 친해서 그런 거 오해하지 마세요. <laughs>
근데 이제 사람들은 댓글에 김태인의 주먹은 붕붕 펀치다.
네. 그렇죠.
뭐 너무 흥분한다. 어깨 힘들어왔다 그러는데.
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?
네.
그 붕붕펀치에 기절하는데 뭐 어떻게 할 겁니까?
본인들 뭐 주먹 쓸 줄 알아요? 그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타자 두드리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약간 친구분이랑 비슷한 멘트를 치시네요.
<laughs>
그 타이세이랑 경기하고 또 다른 목표가 있어요?
네. 네.
아니면?
장충에서 이제 시합도 오랜만에 하고 이걸로 더 뭐, 뭐 토너먼트도 있고 부흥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, 우리나라 일 등 단체로서 좀 더 옛날처럼 화력을 보여줄 때가 됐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좀 더 강한 사람 무제한급, 아예 저도 그냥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무제한급 선수들, 해외 잘하는 선수들 체급이 높을수록 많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뭐 동양인들은 뭐 헤비급이 안 된다, 무제한급이 안 된다라고 말하는데 그 동양인들은 이제 대부분 뭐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배가 나온 선수들이 다잖아요. 근데 이제 아, 한국에도 어 이 정도 빠따 가지고 이 정도 싸우고 다 이길 만한 애들이 있다 보여주고도 싶기도 하고, 그래서 무제한급 토너먼트나 챔피언 벨트 하나 더 가지고 싶습니다.
그럼 총 세 개.
그렇죠.
그 당근마켓에 올리실 건가요? 어떻게, 어떻게 하실 거죠? 아... 일단 저희 대진이 발표가 된 다음에 이제 댓글 반응들을 보면 좀 타이세이 선수가 이길 것 같다는 반응들이 좀 많거든요, 지금까지 봤을 때. 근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그게 뭐 김태인 선수가 경기를 너무 오랜만에 뛰는 것도 있고 타이세이 선수 기세가 좋은 것도 있고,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런 거에 대해서.
음, 일단은 타이세이를 높게 평가하는 거는 뭐 충분히 타이세이가 잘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 뭐 눈도 좋고 뭐 핸드 스피드도 빠르고, 근데 그걸로 이긴다 만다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어떤 시합이든 제가 뭐 질 것 같다 한 적도 많고 그런 거는 별로 신경 자체가 안 쓰입니다. 어차피 제가 때릴 거기 때문에. 됐나요, 답변?
네, 된 것 같아요. <laughs> 김태인 선수는 살면서 져본 적이 없잖아요.
네.
복싱 선수 시절 때도 져본 적이 없고, 이제 MMA 아마추어도 다 이겼고 프로도 지금 전승이고, 이번에 일 패 정도 하는 거 괜찮지 않나.
네. 질 생각 없고요. 아, 지는 그림이 안 그려집니다. 지는 그림이 전혀 안 그려지고,
아니, 댓글에 많이 그려진다고 하니까.
음, 지는 그림 하나도 안 그려지고, 아, 저는 오히려 근데 뭐 질 것 같다, 뭐다 뭐다 이런 말이 더 좋아요. 어차피 또 증명하니까 어차피 챔피언 돼봤자 뭘 할 거고, 뭐 유에프씨 챔피언, 다른 애들 챔피언한테도 이 방구석으로 이 가리키는 사람들이니까, 평가하는 사람들이니까 그건 숙명이라서 계속 보여드리고 증명해 나가겠습니다.
이번에는 감량을 안 해서 좀 편하겠네요.
네.
그러면 저번에는 감량했었잖아요.
이런 말은 될지 모르겠는데 이 무제한급 분들에게 제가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감량을 안 하니까 시합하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감량을 하면서 원래 저희 항상 모든 시합을 감량을 했잖아요.
그쵸.
감량하면서도 좀 고독해지고 좀 그거 이겨내고 멘탈적으로 이겨내고 하는데 이거 먹을 거 다 먹어요. 먹을 거 다 먹고 하, 저는 근데 감량할 때가 더 좋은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제는 적응을 해야겠죠. 헤비급으로 완전히. 그래서 적응해 나가고 있고 그분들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.
근데 장충체육관에서 한 번도 안 했나?
네, 저는 장충체육관에서 한 번도 안 했습니다.
바케스만 들고 들어갔지.
네, 맞아요.
아, 세컨으로 들어갔구나. 홍영기 선수 세컨하고 몇 건 들어갔구나.
네, 형들 세컨 들어가면서 보다가 이제 좀 감회가 새롭긴 합니다. 이제 그때는 아마추어라서 형들 몸 풀어주고 세컨, 그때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.
그쵸.
아, 내가 이 형들보다 잘하는데 왜 지금 아마추어냐. 내가 이 형들이랑 시합 준비 때 스파링을 해봤자 내가 다 이기는데 왜 내가 아마추어냐.
김재훈?
그 재훈이 형은 한 손으로 그냥 한 발만 써도 이겨요. <laughs> 좋아하는 형입니다, 여러분. 오해하지 마세요. 아, 근데 형들이 이제 그, 그때 당시에는 멋있다고 생각을 했고, 우리나라에서 이제 로드 에프씨도 그렇고 제일 큰 무대잖아요. 장충체육관이 크고 화려하고 좀 웅장하고 선수들의 로망 같은 곳인데 바케스 들고 다니고 이제 아마추어 때 형들을 보고 있다가 제가 이제 메인 이벤트가 되어서 시합을 하는 느낌이 좀 감회가 새롭긴 합니다.
또 그런, 그런 댓글이 또 있던데, 오 년 만에 장충에서 하는데 메인 이벤트가 김태인이냐, 김태인으로 되겠냐, 약간 이런 게 있던데 관객석을 채우실 자신 있나요?
많이 새로워요. 제 경기는 사람들이 보러 오기 때문에 관객 이런 걱정은 안 됩니다. 로드FC 공육팔 장충체육관에서 이제 오랜만에 이제 로드에프씨의 올해 첫 대회를 알리는데, 여러분들 타이세이랑 저랑 굉장히 재밌는 경기일 거고, 그다음에 co-main에 이제 박시원 선수, 시원이도 엄청 우리나라에서 잘하는 선수잖아요. 엄청 탑급의 선수니까 저희들이 재밌게 시합할 테니까 와서 이제 티비로 보는 거랑 현장에서 보는 거랑 속도 차이도 틀리고요. 그 다음에 소리 차이도 틀립니다. 현장에 오셔서 선수들 같이 응원하고 저희랑 같이 이제 끝나고 사진도 찍으시면서 네, 그렇게 네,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로드FC 공육팔 화이팅! <laughs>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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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쿠키 영상 해야겠다.
와, 이거, 이거 쇼츠다.
오.